It's a pleasure to Very good to meet you. Welcome. Thank you.
총리님과 양국의 미래지향적 지난 5월 AI 정상회의에서 화상으로 뵀습니다. 오늘 싱가포르에서 직접 만나 뵙고 첫 회담을 갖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싱가포르는 한국에게 있어서 아세안 국가 중에 최초로 FTA와 디지털 통상협정을 체결한 국가이고 또 제2의 투자 대상국이자 중요한 인프라 협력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또한 역내 및 글로벌 차원의 지정학적 도전이 고조되는 가운데 아세안의 지식 허브인 싱가포르는 우리 대한민국과 전략적 이해를 공유하는 중요한 동반자입니다. 양국은 AI, 디지털, 녹색 경제의 선두주자라는 점에서 미래 분야 협력을 위한 최적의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오늘 회담에서 총리님과 양국의 미래지향적인 협력을 더욱 확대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깊이 있게 논의하기를 기대합니다.
Look forward to discussing with you and your delegation how we can.
녹색 경제 분야를 아우르는 이번 방문을 통해 싱가포르가 웡 총리님의 탁월한 리더십 하에 1975